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 우리가 동성애를 비판하는 의견은 금지가 되고 오히려 처벌을 받습니다. 동성애를 찬성하는 것만 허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독재국가고 전체주의 국가입니다. 부산대학교에서 물리학을 가르치고 있는 길원평 교수입니다. 제가 지난 30년 동안 물리학을 가르치다가 올해 2월 달에 제가 정년 퇴직을 합니다. 그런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1인 시위를 하는 이유가 정말 국회에 나쁜 법, 악한 법이 발의되려고 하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왔습니다. 민주당의 이상민의원이 평등법, 차별금지법을 발의한다는 기사를 듣고 제가 그거를 막기 위해서 올라왔습니다. 평등법, 차별금지법은 껍데기는 좋은 법 같아도 정말 나쁜 법입니다. 그 법이 만들어지고 나면 우리의 가정이 파괴되고 우리의 자녀가 파괴되고 윤리도덕이 파괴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 남녀 구분이 없어져요. 남자도 여자 화장실, 탈의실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남자지만 여자라고 주장하면 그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범죄가 증가. 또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 유치원부터 동성애와 트랜스젠더가 정상이라는 교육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청소년 트랜스젠더가 많아져요. 영국의 경우에는 평등법을 만든 다음에 트랜스젠더가 25배 증가했습니다. 한 해에 100명씩 생기던 트랜스젠더가 2,500명이 생겨요. 얼마나 많이 생깁니까? 정말 우리가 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해야 됩니다. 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고 나면 또 우리의 자유가 억압을 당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입니다. 찬반 의견을 마음대로 말할 수 있어야만이 무엇이 옳은지를 판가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은 만들어지고 나면 우리가 동성애를 비판하는 의견은 금지가 되고 오히려 처벌을 받습니다. 동성애를 찬성하는 것만 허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독재국가고 전체주의 국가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되지만 우리가 행위는 얼마든지 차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담배 피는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되지만 담배 자체는 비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차별하는 것하고 행위를 차별하는 걸 구별을 안 해요. 예를 들어서 동성애와 에이즈의 관계를 설명하면 그것도 동성애자를 차별한다고 금지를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차별금지법을 절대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